대변인실 보도 논평 오백이십삼. 히로시마 지 세븐 정상회의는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의 핵전쟁 모의판. 지 세븐 정상회의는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의 선전포고 난무장이다. 십구 일 정상, 지 세븐 정상들은 대러 침략 책동을 집중적으로 모의한 뒤 공동성명을 통해 대러 경제 제재를 망발했다. 구체적으로 국제 금융 시스템 이용 제한, 러시아산 원유, 석유 제품에 대한 가격 상한제 방침 지속, 다이아몬드의 거래 사용 제한 등이다. 핵군축에 관한 지 세븐 정상 히로시마 비전 성명에선 북을 향해 비핵화를 압박하며 대북 제재가 모든 국가에 의해 완전하고 엄격하게 실시되고 유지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며 중국을 겨냥해 핵전력 증강을 간섭하고 투명성 확보를 떠들며 반북, 반중 침략 본색을 드러냈다. 북, 중국, 러시아의 반격은 당연한 수순이다. 러시아 외무부는 십구 일 반러시아 제재에 대한 대응 조치로 미국인 오백 명은 러시아 입국이 거부된다고 밝혔다. 중국 중앙아시아 정상회의에 참석한 시진핑 군, 중국 국가주석은 역내 국가 내정에 간섭하고 색깔혁명을 부추기는 외부 세력에 단호히 반대하며 지역 안보 난제를 해결하기 위해 분투해야 한다고 단호히 말했다. 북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전이 미국의 대러, 대러시아 압박 전략의 직접적 산물이라고 폭로하고 미국과 침략 세력들의 우크라이나 내 살상무기 투입을 구체적으로 지적하며 이제 정의로운 국제사회가 러시아의 승리를 위해 용역 떨쳐나설 때가 되었다를 선언했다. 핵전쟁을 불러오는 침략 모의와 침략 연습은 동아시아 핵전쟁이 임박했다는 신호다. 지 세븐 정상회의 기간 인도태평양 지역에선 다국적 합동군사연습 님블타이탄 이십사가 실시되고 있으며 회의 직후인 오월 말 미국, 일본, 남코리아의 북침 핵전쟁 연습과 미남 합동 화력 운용 연습이 전개될 예정이다. 이제 침략 세력은 동유럽전의 불길을 동아시아로 기어이 옮겨붙이고 있고 윤석열 사 대 미국 호장광은 코리아 반도를 제국주의 침략 세력의 핵전쟁터로 내주고 있다. 남코리아 민중의 반미 반윤석열 항쟁, 세계 민중의 반미 자주 투쟁만이 미국을 우두머리로 한 제국주의 침략 세력과 윤석열을 비롯한 친미 호전무리를 쓸어버리고 코리아의 자주, 통일, 세계의 평화와 안정을 앞당길 수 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